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시간입니다. 컴퓨터 시작하겠습니다. 컴퓨터 여세요. 엑셀 여세요. 엑셀 여셨죠? 지난번에 그 절대 함수였죠. 절대 함수, 절대 참조. 이거 꼭 필요하다고 그랬죠. 오늘 그 절대 참조를 이용해서 하나 공부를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게 저희 벌써 엑스레이 해놨는데요. 여러분도 요거 이따가 보시기에 조금은 사진 찍었다가 이따가 한번 저희 공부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여기에 이름 김갑수, 남정구, 홍길동, 임재식, 박계순 이렇게 찍었죠. 주소는 서울, 전라, 전북, 경남, 정내, 충성. 뭐를 지금 하려고 그러냐면요. 뭐를 하려고 그러냐면요. 지금 김갑수가 주소가 김갑수가 서울이죠. 서울이고 뭐 남정국은 뭐 어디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표를 있는데 이 표에다가 주소를 좀 적으려고 그래요. 근데 이것이 뭐 한두 사람이 아니고 만약에 한 100여 명 이상 됐다고 그랬어요. 그럼 일일이 여기서 찾아서 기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엑셀은 그걸 한 방에 그냥 기록하는 방법이 있어요. 참 좋은 거죠. 한 방에 기록하는 거. 근데 그것이 뭐냐면 원본이 있어야죠. 이렇게 원본이 있어야죠. 이런 원본이 회사에 있고 여기에서 이제 이런 게 나왔을 때 내가 여기서 꺼내서 여기다 기록하는 거예요. 그걸 공부하는 게 VLOOKUP 함수라는 거예요. VLOOKUP 함수, VLOOKUP 함수, VLOOKUP이구나. VLOOKUP 함수. VLOOKUP 함수를 갖다 공부할 테니까요. 거기에 필요한 것이 절대 참조예요. 달러 4, 달러 4, 달러 F, 달러 4, 달러 G, 달러 이런 걸 쓰는 거예요. 달러, 달러, 달러 붙여야지만 이게 고정되는 거죠. 뭘 고정시켜요? 이걸 고정시켜야죠. 이거 그죠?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자, 하고자 하는 셀을 클릭해 놓고 VLOOKUP 함수를 열어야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Formula에 가서 formula에서 insert function을 눌러서 여길 봐야죠. Insert function. Function 참조죠. 참조 누르는데 봐야죠. 여기 보니까 VLOOKUP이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이 찾으면 돼요. VLOOKUP 여기 있죠. 요걸 클릭해요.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다 이제 적어야죠. 보세요. 자, 너 찾고자 하는 사람이 누구냐? 김갑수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너 어디에서 찾으려고 그래? 여기서 찾으려고 그러죠. 여기에서. 이름과 주소는 말고 밖에 순환 구일동 임대시 요 안에서 지금 찾으려고 그런다 이거예요. 그죠? 요 안에 찾아야죠. 근데 요 안에 찾는데 요거는 절대적으로 움직이면 안 되죠. 이게 변하면 여기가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절대적으로 순서가 변하지 않은 애다 하면 절대 참조를 해야죠. 절대 참조. 그건 어떻게 하냐면 FN을 누르고 F4 키를 누르는 거죠. 그러면 달러가 붙잖아요. 달러 4, 달러 4가 어떤 거예요? 달러 4가 그 다음에 달러 G 보세요. 달러 4, 달러 F죠. 그죠? 여기 보니까 달러 F, 그 다음에 달러 4, 달러 4, 그 다음에 달러 G, 달러 G, 달러 G에서 어떻게 돼요? 달러 G에서 쭉 달러 A죠. 여기죠. 그죠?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 놓고 이제 그 다음에 몇 번째 줄이냐? 하나, 두 번째 줄이죠. 하나, 둘. 2를 써야죠. 2. 그 다음에 너 이거 저 정확하게 맞추려고 그러지? 적당히 맞추려고 그러지 않지? 그래. 정확하게 맞추려고 그래. 그러면 여기다 제로를 쓰는 거예요. 제로. 그리고 이제 엔터를 한번 눌러볼게요. 서울이 나오죠. 서울이 나왔죠? 그럼 서울 맞아요? 김갑수? 서울 맞잖아요. 이걸 한번 끌어봐야죠. 그죠? 딱, 그래서 쭉 끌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러면 말이죠. 우리가 절대 참조를 안 하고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해봐야죠. 그죠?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건 그래 놓고 여기다 또 지금 VLOOKUP 함수를 하려고 그래요. 그럼 VLOOKUP 함수를 또 나오죠. function에 가서 여기에서 이제 그래서 VLOOKUP 또 눌리죠. VLOOKUP 했다고요. 이렇게 했는데 누구를 하려고 그래? 김갑수다. 그 다음에 어디서 하려고 그래? 뭐 여기죠. 그죠? 요거요. 딱 요걸 잘해야 돼요. 여기. 보죠. 다시 이게 이것도 뭐가 들어가면 안 돼요. VLOOKUP 함수 보죠. 여기서 하려고 그러죠. 아, 이게 왜 이래.
다시 오고요. 여기를 해줘요. 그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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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하려고 그러죠. 요거, 요거, 요거. 여기를 하려고 그러죠. 근데 몇 번째를, 두 번째죠. 두 번째. 뭐냐면 서울 이걸 해야 되니까 이거. 두 번째. 그 다음에 정확하게 두 번째 쓰고 정확하게 맞추려고 그런다. 그러면 제로를 해야죠. 제로. 엔터 넣어줘. 오케이 하죠. 서울이 나왔어요. 우리가 이게 절대, 절대 묶진 않아서 묶고 그냥 했죠. 이거 한번 끌어보자고요. 어떻게 되나. 이렇게 하면 안 나와요. 이렇게 안 나온다고. 아까 묶으니까 나오지 안 묶으면 이게 자꾸만 이게 서로가 왔다 갔다 왔다 가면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참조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대 참조가 필요한 거예요. 아셨죠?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거. 이제 이것이 뭐냐면 뭐 회사에 이 명단이 쭉 많잖아요. 근데 얘네들 고향이 어디지, 뭐가 어디지, 주소 모를 때는 원래 원본을 딱 보는 거예요. 보내가지고 다시 한번 하자면 여기다 해가지고 VLOOKUP 함수를 함수에 가서 절대 함수를 클릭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디에서 하겠냐, 긴 값을 하겠다. 그 다음에 몇 번, 어디에서 하겠느냐, 요 테이블에서 하겠다. 그러면 요 테이블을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쭉 해서 요걸 잘해야 돼요. 요거요. 주소하고 이름은 아니죠. 이것만이죠. 그죠? 해놓고 나서 한 다음에 절대 참조해야지. 그럼 FN 플러스 F5. 그 다음에 몇 번째야? 두 번째잖아요. 요 두 번째. 그래, 두 번째. 두 번째야. 여기다 이제 정확한 걸 하려면 0. 적당한 걸 하려면 1이란 말이야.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돼요. 서울이 나와요. 자, 안 눌러볼까요? 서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어떠세요? 잘 됐죠? 오늘 그 공부 이만하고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